그리고 오늘 다들 영웅 해머 풀리는 거 잊지 마시고 꼭 영웅 해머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두 시간 정도 있다가 풀리네요. 상대 베이스를 좀 볼까요? 자, 베이스를 보니까 어렵지는 않은 베이스예요. Monolith Fireball 하면은 아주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알씨는 이 정제소 뒤에서 방패를 날려서 이 마법타를 one shot 내고 방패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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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도 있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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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도 있습니다. 어, 최대한 요쪽 석궁까지 날리는 걸 목표로 하고, 뭐 리코시 잡아주면 thank you고요. 아마 뭐 이쪽에 테슬라 있을 것 같은데 꼼꼼하게 잘 체크를 하던지 아니면 아예 꺼내지 말던지 해가지고 이제는 town hall도 가려야 돼요. 방사포 일 레벨 Monolith Fireball, 이쪽에 지진을 먼저 두 개 깔고 여기를 지진을 미리 깔아 놓으면은 장인이 방사포를 수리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핑거로 지진 한번 매기고 Monolith에 Fireball 날리고 지진을 이 Monolith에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공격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마법사 타워까지 정리하고 리콜 할게요. 아픈 방어 타워가 없기 때문에. 폭스 살렸네요. 음. 잠깐만, 내가 지진 하나를 어디다 또 썼지? 야, 지진 하나 내가 실수로 더 쓴 것 같은데?
분명히 바바리안 킹 쪽에 쓸 지진이 하나 남아 있었어야 되는데 지진을 어디다 내가 썼지? 무적형 오늘 뭔가 이게 차분한 느낌이네요. 목소리가요? 예, 슬리핑님 어서오세요. 지진 체크 좀 할게요. 헐, 저기 더블 클릭해버렸네. 아, 다음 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베이스는 fireball을 날려야 되는 건물들이 타겟이 상당히 좀 분포가 많이 돼 있네요. 장단점이 있는데, 바람 방출기에 fireball을 날리게 되면은 왼쪽 멀티 인페르노 타워까지 날리면서 town hall을 잡을 수가 있는 장점이 있고요. 음, 그리고 이 장인의 집에 fireball을 하면은 어, monolith하고 town hall 잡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town hall에 fireball을 하면은 분노타워 그리고 투석기까지 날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베스트로 아니, fireball이 들어가는 거는 town hall에 fireball이 들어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긴 오두막이고 이쪽에 건물이 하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쪽에서 fireball을 날린다라고 하면은 이쪽에서 이 장인의 집 뒤편에서 로얄 챔피언 자화를 던져줘서 박격, 대공, 엑스보우, 리코셰, wizard 타워까지 잡고요. 그리고 이게 hard mode가 아니기 때문에 멀티 인페르노 타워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은 위치예요. 여기 장인의 집에서 던진다라고 하면, 이쪽에서 던진다라고 하면 monolith 쪽으로 가겠죠. 어, 그래서 그쪽으로 타겟을 잡고 날렸었을 때 Warden fireball을 이쪽에서 던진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여기 건물 세 개 하나 한 번에 가리고, 그리고 여기 한 번에 가리고, 그리고 이것도 그냥 가려주고, 그리고 이 멀티하고 방출기까지 한번 가려주고 fireball을 쓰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장인이 홀을 고치는 장인은 요 하나뿐이에요. 그래서 선 지진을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선 지진을 홀 쪽에 쓰게 되고 투명을 제가 이 건물 세 개를 가릴 건데, 그럼 이 장인이 자기 집을 수리하는 게 아니라 이 건물들이 투명으로 돼 있다 보니까 town hall로 수리를 하러 가기 때문에 이런 케이스는 이제 지진을 먼저 사용하지 않고 예전 같으면은 십육 홀이었었으면은 홀을 깨워야 되기 때문에 지진을 먼저 썼을 거예요. 근데 십칠 홀에서는 홀이 자동적으로 열리기 때문에 지진 마법으로 홀을 먼저 깨울 필요는 없습니다. <clears throat> 이 슈바 한 마리가 리쿠, 아니, 모놀리스 쪽으로 가면서 뇌전을 빼낼 수도 있어요. 그거 주의해야 됩니다. 오케이. 자, 저 장인의 집이 먼저 날라갔죠. 그러면은 지진 먼저 쓰죠. 아, 아니다. 습관, 습관, 습관. 어? 오! 이건 모놀리스가 사거리가 안 닿는 거였어? Oh my god. Oh my god. 퀸 너 뭐하니 또. 아. <laughs> 자, 요 베이스가 모놀리스, 아니, 타운 홀에 fireball을 하려면은 이 장인의 집에 fireball을 던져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만약에 로얄 챔피언 방패를 이쪽에서 던졌는데 어, 뭐 방출기가 날아갈 일은 없겠네요. 앞쪽에 라인들이 쭉 두껍게 잡혀있기 때문에. 자, 이 마법사 타워, 멀티아츠 타워, 그리고 방사포, 멀티 인페르노 타워, 리코시 캐논까지 다섯 건물을 지진을 먹이고 이 마법사 타워 약간의 밑에 쪽에서 방패 스킬을 사용해주면은 이렇게 이렇게 아마 이렇게 날아갈 것 같아요. 설마 이거 치고 일로 가는 건 아니겠지? 야, 그러면 또 답 없어진다. 그리고 투명으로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이쪽으로 fireball 해주고 monolith 이가 바로 warden의 타겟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두막에서 자이언트 화살 날려주고, 그리고 벌룬으로 monolith tanking하면서 본드를 베이스 쪽으로 해서 위로 돌리도록 음, 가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장인 위치 좀 확인할게요. 이거 홀 수리하고 홀 수리하고 홀 수리하는 건 장인이 두 개가 있으니까 지진을 먹일 때 이렇게 쓰리 핑거로 날려야 될 것 같네요. 자, 요거는 조금 영웅빨에 힘 좀 얻을 수 있게끔 영웅 물약도 좀 땡기고 가죠. 어차피 뭐 영웅 물약이야 많으니까. 방사포 날려라. 아, 뇌전 나왔네. 변수 발생. 자, 홀 잡는 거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통발로.
아, 로챔 투명 늦었다, 씨. 로챔 살릴 수 있었는데. 아씨, 야, 헤드헌터 내전 잡아. 오케이. 이런 변수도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차적인 대처 방법도 좀 생각을 해야 돼요. 자, 설계를 디테일하게 한번 말씀드리면은 지진을 투석기, 이 장인이 치료하는 건 이 석궁 하나네요. 투석기, 마타, 석궁, 박격포까지만 지진을 마치고 알씨 스킬을 여기서 요 집합소와 대장간 사이에서 스킬을 쓰면은 대포 쪽으로 가면서 도챔 스킬 쓰고 로켓 창으로 석궁, 마타 요걸 잡는 게 포인트입니다. 근데 여기 마타가 돌출이 돼 있기 때문에 아마 이 마타 쪽으로 어, 창이 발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슈바를 창 횟수가 많이 날아가지 않게끔 슈바 세 마리를 넣어서 마타를 피를 좀 깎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방출기하고 리코쉐, 이쪽 방출기하고 리코쉐 투명 투명 깔고 fireball town hall 쪽으로 갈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본대는 당연히 이쪽에서 들어갈 거고, 지금 고민되는 건 시즈 훈련소를 세 시 쪽에 넣어가지고 시즈 훈련소에서 터진 어, 슈퍼 미니언들이 monolith를 저격을 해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음, 이쪽에서 타이탄을 아웃사이드로 발키리 소수하고 해가지고 요 건물 네 개 정도만 정리하는 쪽으로 하고 시즈 훈련소 타겟을 조금 늦게 넣는 걸로 포인트를 잡아서 한번 해볼게요.
지금처럼 지진 마법 하나 가져가면은 저렇게 깔끔하게 모놀리스하고 그 뭐냐 모놀리스하고 화염 방사포를 날릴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바바리안 킹 스파키볼로 저런 쪽을 공략을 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공격하실 때 참고해서 가보시면 좋겠습니다.
This is the moment we rise. This is the moment we rise. We are the best of the best. We will not back down our rest. Till we drink from the cup of the winner. Hey, Clash.